오늘은 지구의 미래에 대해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바로 북극의 얼음이 모두 녹아버리면 지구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얼음이 그냥 물로 바뀌는 것뿐인데 뭐가 그렇게 심각하냐고요? 그럼 오늘 이 문제를 찬찬히 풀어보시죠. 먼저 알베도 효과라는 걸 알아봐야 해요. 조금 어려운 말 같지만 사실 간단합니다. 알베도란 표면이 햇빛을 얼마나 반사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예요. 북극의 하얀 얼음은 햇빛을 많이 반사해서 지구를 시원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그런데 얼음이 녹으면 어떻게 될까요? 그렇죠. 반사되지 못한 햇빛이 그대로 바다에 흡수되겠죠. 북극의 얼음이 하얀색이라면 그 아래의 바다는 어두운 파란색이니까 더 많은 열을 흡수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지구의 온도가 더 빠르게 올라가게 되죠. 마치 여름에 검은색 옷을 입고 태양 아래 서 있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. 덥겠죠? 북극도 마찬가지입니다. 얼음이 녹으면 녹을수록 지구는 점점 더 덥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해수면 상승 문제도 무시할 수 없어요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아름다운 지구는 대부분이 물로 덮여 있죠. 그런데 북극의 얼음이 녹으면 이 물의 양이 늘어나서 해수면이 상승하게 됩니다. 지금까지도 해수면이 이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갔는데 그린란드의 얼음이 모두 녹으면 해수면이 무려 육 미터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해요. 육 미터가 어느 정도냐고요? 한번 상상해보세요. 뉴욕의 자유의 여신상 발목까지 바닷물이 차오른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리고 우리가 자주 보는 북극곰, 바다코끼리 같은 동물들도 생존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. 이 동물들은 얼음 위에서 사냥도 하고 생활도 하는데 얼음이 없어진다면 어디서 살아야 할까요? 그 결과로 많은 동물들이 멸종 위기에 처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동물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북극의 영구 동토층이 녹아내리면 메탄가스가 대량으로 방출되는데 이 메탄가스는 이산화탄소보다도 훨씬 강력한 온실가스예요. 기후 변화를 가속화시켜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걸까요? 아니요. 아직 늦지 않았어요. 지구의 온도 상승을 제한하고 우리의 생활 방식을 바꾼다면 이런 최악의 시나리오는 막을 수 있습니다. 전 세계가 함께 노력한다면 우리는 지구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 이야기가 조금 무겁게 느껴졌을 수도 있지만 이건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중요한 문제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? 그리고 더 많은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.